어?
190.
이거 포기해버려야 돼, 해버려야 돼. 아이. 이쪽으로도 가네. 일단 뭐, 아, 야, 이쪽으로 안 간다. 건너편. 일단 이쪽으로 붙을게. 이쪽으로도 가네. 일단 뭐, 아, 야, 이쪽으로 안 간다. 건너편. 일단 이쪽으로 붙을게.
아, 저 아래 있네. 아, 쏘지. 오, 나이스. 잡자, 잡자, 잡자. 가자, 가자, 가자. 털자, 털자, 털자. 오호, 얘들 뭔 총이 있는데.
얘들도 거진데?
아, 여기 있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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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한 새끼 더 찾았다, 여기.
오른쪽, 오른쪽. 맞다. 야야야, 저쪽에 쏜다.
집에서 쏘는 거야? 그 오른쪽에 있다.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잡아, 잡아.
아, 오케이, 봤어.
나이스.
나이스.
점프를 했는데, 씨발, 공중방을 쏘네. 미친 새끼.
오, m249다. 나 m249 듣게. 니 그거 들어라. 니 이거 그로자 들어.
그러자. 그로자가 따발총이지.
어. 존나 좋은 총. 진짜 최고로 좋은 7탄 중에. 앞에 접근했거든. 여기 바로 앞에 있다. 175방향. 와, 저 왼쪽에도 있다.
씨발, 씨발.
왼쪽에도 있고.
아이씨, 탄이 안 나올 공간이 안 나와. 버리고, 뭐,
왼쪽에도 있다, 애. 뭐야, 이거.
아, 아깝다. 좀 멀리 쐈네.
여기 오른쪽에 있다. 여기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오케이.
야, 내가 방금 총 쏜대. 여기, 195방향에 있어.
어?
195방향에 있어.
왼쪽에도 있네.
왼쪽에도 있다, 애.
왼쪽에도 있네. 붙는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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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 쪽으로 와.
양쪽으로 내가 저 새끼 크게 돈다. 안돼, 안돼, 크게 돌아. 내가 포기해야 된다. 지금 전반 산으로 왔다.
산으로 갔다고?
어, 포기 내버려야 돼. 내버려야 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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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기, 저기, 가오, 저기 있다. 집에 또 있다.
오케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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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로와, 다시 일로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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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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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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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몸 뒤로 빼, 뒤로 빼면서 와. 니는 내 몸에 붙어서 뺄 수 있어. 구상 있어?
어서.
아이씨.
붕대 있다, 붕대.
야, 진통제랑 드링크 빨리 풀도핑해. 화염병? 어, 우리 뒤로 간다. 다행이야. 화염병? 또 우리 뒤로 가. 다행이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되게 지금 쫄깃쫄깃하다, 지금. 잠깐만, 연막 다 뿌릴까? 양쪽으로.
각을 넓힐 거거든, 양쪽으로 뿌려서. 각을 넓힐 거야. 네가 오른쪽으로 가.
내가 오른쪽.
아, 내, 어?
어, 아, 집에서 따주네. 내가 일단 이쪽으로 갈게. 오케이. 두 발, 세 발, 네 발.
나이스! 정말 양각이었는데? 또 다른 데서 쌌는데?
어.
뭐야, 얘 왜 이래 부자야? 미친 부잔데?
와. 뭐. 아, 스커스 안 먹을까? 그냥 M4 쓸까? 아씨. 고민되네. 7탄도 많이 없는데. 아, 여기 있네. 이 정도면 돼? 어, 아, 씨발.
어, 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바로 앞에. 200, 270번.
일로와, 일로와. 뭐.
간다, 하얀색. 여기다.
뒤에 떨어졌네. 뒤로 와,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나이스!
총알 갈면서 움직이네. <laughs> 미친놈이네.
대가리 무서워.
와, 여기 완전 완전 여기 뭐 마을 하나가 여기 시체가 마을 하나야, 지금. 약이 존나 많아. 저거 다 버리고 가야 돼. 아, 여기 앞에 있다. 바로 앞이다.
어.
집 쪽이다, 이거. 100% 집 쪽이다.
야, 저 뒤에, 우리 뒤에도 집 있다. 멈추지 마. 저쪽에. S 방향. 왼쪽 모퉁이. 우리 떡 돌이 지금 시야 가리고 있었다. 저 새끼 쏠까 말까 고민 중이었어. 야, 이거.
위로 빼시. 위로 올라가.
어. 아, 조져놨네.
어디야? 아, 봤어, 봤어, 봤어.
그냥 가까웠어. 총소리.
아래쪽에 둘.
어, 봤어. 네 왼쪽.
한 명 기절. 아이, 씨발, 아니지.
발.
아래쪽에 개피.
여기 밑에 여기 나무 있는데. 얘 쏘고 있는데. 자기장 와.
올라가, 올라가. 천천히.
저쪽이, 저기 왼쪽으로 튀네. 그래서 왼쪽에 아마 저쪽.
저기 두 명 있다. 우리 뒤에, 우리 뒤에 없나?
어. 왼쪽에. 밑에 아직도 있네.
이거 우리 아래쪽에 있다, 우리 아래쪽에.
어.
아, 오케이, 확인. 여기 바로 언덕 뒤에 있거든. 붙어야 된다. 천천히.
내 봤어. 봤어.
봤어, 봤어. 조심해. 오케이, 나이스. 우리 오른쪽에도 사운드 들렸어.
어어어.
뒤에다. 저 언덕이다, 언덕. 니 조심해라.
그니까, 그니까.
언덕이다, 언덕.
그니까 빼. 우리 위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여기 엎드리면 또 안 보이거든. 아, 한 마리 뒤졌고.
나무 때문에.
아래쪽에 있다.
어,
200방향 둘.
오케이. 총구가 날라오는 거 보니까 여 앞에 있네.
경박사. 한 새끼 경박사. 이거 바로 옆에 있다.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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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굳이 들어갈 거야. 기다려봐. 이 아래 있거든. 아, 여기 위에 있다.
뒤다.
위에. 화염병. 라스트 3명.
어. 밑에도 있고, 연막 쪽에도 있는 것 같고. 밑에도 있어.
아래쪽 돌.
어, 봤어. 밑에도 이제 조심해야 된다.
뒤에 돌 확인했나? 저 뒤에 돌 연막 쪽.
오케이, 저기 찾았다. 요 왼쪽에 길리, 하얀 길리. 여기 하얀 길리. 바로 295방향. 그리고 한 명 더 있는데 한 명 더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어.
한 명 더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지금 내 뒤에 돌이 저기가 좀 찜찜하긴 한데.
뒤에 돌이?
저기가 좀 찜찜하긴 한데. 아, 분명히 저기 연막이었거든. 저 새끼 근데 연막을 저기 깠는데. 여기 있다. 아, 씨발. 반동이 좀 심하네.
뒤로 간다, 저 새끼.
전마 내려간다. 전마다 싸운다.
나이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M16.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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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천천히 해. 오케이, 나 그쪽으로 갈게.
왼쪽 사운드, 내 쪽에. 내 쪽 사운드.
여기 위로 못 올라와. 아래쪽에 있어.
아래쪽이, 아래쪽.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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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190.
포기 내 버려야 돼. 내 버려야 돼. 나이스.